그러니까 지금 가장 최대의 비극은 노인네들이 너무 오래 산다는 거예요. 빨리빨리 돌아가셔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네, 이런 가운데 박은식 비대위원도 결혼과 출산의 주된 결정자는 남자다 이런 글을 올려서 또 논란이 되기도 했죠. 민주당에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런 발언들.
저거 대단한 여성 혐오 발언이기 때문에 저분은 여성 혐오 발언을 한 것뿐만 아니라 또 극우적인 역사관을 극우 유튜브들에 출연해서 그동안 많이 또 발언한 거로도 또 많이 비판을 받고 있어요.
아, 네네.
대표적인 것이 뭐 이십 세기에, 이십 세기의 박은식은 이승만 대통령을 탄핵했지만 이십일 세기 박은식은 복권을 추진한다. 뭐 이런 식의 극우적인 역사관을 또 표현했던 분인 거죠. 그래서 이번에 비대위 꾸릴 때에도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 장관 시절, 한동훈 저 위원장이 법무부 장관 시절에도 인사 검증을 제대로 못한 거에 대한 비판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비대위원들이 한동훈 비대위의 성공 여부를 그 가늠할 수 있는 저 가늠자가 될 것이다라는 얘기들도 있었는데
네.
예.
실제로 비대위원들 구성한 거를 보면은 그 좀 민주당을 저 주로 막 공격했던 그런 인사라든지 또는 극우적인 그 저기 그 사고를 가지고 있는 비대위원들이 같이 합류하면서 지금 좀 전에 이제 한 분이 사퇴하는 이런 일도 벌어졌고 박은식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말했던 그 극우적인 역사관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그러면 이 비대위원을 저 인선한 한동훈 장관, 한동훈 위원장의 또 그런 저 인사검증에 대한 문제로 같이 연결될 수 있는 문제여서 이런 분들을 같이 계속해서 비대위원으로 같이 가져간다고 하면 한동훈 비대위가 성공 가능성이 대단히 낮을 수밖에 없는 거고 국민적인 신뢰에서 신뢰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빨리 수습하는 것이 낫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일팔 민주묘지를 참배하고 또 광주시당 신년 인사회도 참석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호남 민심을 좀 감싸는 거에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전망하세요?
근데 이번 건 같은 경우는 이제 비대위원장이 되고 나서 의례적으로 찾아가는 거라고 저는 이제 해석이 되고요.
음.
사실 그동안에 지난 윤석열 대통령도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겠다고 공약한 적도 있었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이제 뭐 국민의힘의 최고위원들이 오일팔과 관련된 망언들을 계속해서 뭐 징계도 당하기도 하고 이런 일도 있었고 또 많은 비판 속에서도 또 오일팔과 말, 오일팔 관련된 또 망언을 했던 김광동 교수를 진실화해 위원장 장관급으로 또 임명도 하고 그랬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얼마 전에 그 새만금과 관련된 사업 예산들 대폭 축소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호남과 관련된 그 뭐 발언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거꾸로 가면서 이렇게 무슨 위기 때라든지 또는 뭐 선거 때만 되면은 그 호남에 찾아가서 이렇게 참배하고 이런 모습들이 이제는 이제 호남의 그 민심을 얻기에, 얻, 얻기에는
네.
예.
많이 너무나도 이제 알려졌다. 그런 이제 의도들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좀 전에 우리 그 박 최고 전 최고께서 얘기한 것처럼 정말로 호남 민심을 국민의힘에서 잡으려면 진정성 있게 정책이나 예산이나 이런 것들 뒷받침되는 행보들이 뒤따라줘야 된다.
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동안
지금 총선용이다, 정쟁용이라는 주장을 하셨는데 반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국민의힘 소속이시면서 가정 다 아시면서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좀 답답하네요. 그러니까 사월 이십칠일 날 패스트트랙 신속 처리 법안으로 올라갔잖아요.
예.
그 이후에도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네.
그때도 반대만 했지 뭐 대안 같은 거 제시를 전혀 안 했잖아요, 여당에서. 그것은 김건희 여사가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 아니겠습니까? 그동안에 안 하고 있다가 이것이 당연히 이제 십이월 말이 되면 십이월 이십팔일이 되면 그 저 의결이 될 것이라는 거 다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그렇게 수수방관했던 것은 그 여당의 책임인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윤석열 검찰에서 뭐 수사나 기소나 뭐 불기소나 뭐 이렇게 사건을 종결 처리도 안 하고 그냥 방치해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지금 와서 이미 예견된 이 시점에서 이게 의결된 것이, 것일 뿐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고요.
예.
그다음에 뭐 다 아시는 내용 아닙니까? 이 특검법의 십이 조의 브리핑 조항이라든지 뭐 그리고 그 저기 이게 여당과 관련된 여당의 살아있는 권력과 관련된 특검이기 때문에 여당의 추천권을 그동안 배제해 왔지 않습니까?
예.
최순실 특검도 그랬고 드루킹 특검도 그랬고 고 이예람 중사 특검도 다 똑같은 내용의 내용들이 지금 다 이 특검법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어서 전혀 뭐 새로운 것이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분명한 것은 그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했고 공정과 상식이라는 그 이미지를 갖고 대통령이 되신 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본인 부인과 관련된 특검 법이 지금 발의돼 있는 겁니다.
네.
그렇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국민적 눈높이에서 봤을 때 의혹이, 의혹이 한 점 없게 해소되기 위해서는 특검법을 거부하기보다는 수용해서 그 국민적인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하고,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도 이것이 수직적 당정관계를 깨고 뭔가 한동훈 장관이 그 국민적인 그 민심을 받아들이라는 그, 그거에 대해서 이 특검법을 어떻게 처리하는데가 저는 바로미터가 될 것이다라고 보고, 국민들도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된다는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다 받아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이어서 또 질문을 드리면은 지금 이 재의결 시점을 놓고도 양측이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데 이월 이야기도 나오는데 맞습니까? 어떤 상황이에요?
아니요, 뭐 정해진 건 전혀 없고요.
정해진 게 없다.
예, 먼저 조금 전에 그 우리 박 전 최고가 얘기한 걸 좀 덧붙이면, 제가 그 사, 지난 그 사월 달까지 제가 이제 당 대변인을 하고 있어서 그때 최고위 비공개회의나 이런 쪽에 제가 이제 들어가서 같이 이제 회의를 했는데, 그 당시에 여야 간에 협상을 했던 그 박홍근 원내대표가 수차례 걸쳐서 여당에게 이러면은 총선과 맞물릴 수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했었습니다.
예. 그랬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반대했다는 얘기를 제가 첨언으로 드리고요. 이 재의결 시점과 관련해서는 국회의장이 이제 적게 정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 우리 당에서 뭐 이렇게 그 입장을 갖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일단은 대통령께서 그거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를 이제 한 다음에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일각에서는 저희가 마치 그 국민의힘에서 공천 탈락한 의원들이 나중에 이제 반란표를 내서 무기명 투표이기 때문에 그 저 찬성하지 않을까라는 그걸 기대해서 우리가 늦추려고 한다 이런 시각도 있지만, 예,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어요. 김, 예, 예.
왜냐하면 우리 민주당도 공천 상황은 마찬가지 아닙니까?
민주당에서도 이탈표가 나올 수 있다.
그럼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서로 같은 상황이고, 다만 이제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지난번에 저희가 우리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체포 동의안이 가결됐잖아요.
예.
네.
그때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 무기명 투표로 하고 의원들이 하나하나의 헌법 기관이기 때문에 본인의 소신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도 여당 내에서도 이 특검법은 받아야 된다라는 고 생각하는 의원분들도 사, 저, 상당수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런 분들이 어떻게 표결할 것인가는 지켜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저도 이거 잠깐 반론할게요.
예.
네네.
지금 김근식 교수님 말씀대로라면 이게 예를 들어 백 번을 양보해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각에서 제기되었던 총선 이후에 하자. 살아있는 권력이 있는데 총선에 영향을 미쳤으니 총선 이후에 하자.
네네.
이런 일각의 시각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대통령께서 바로 거부권 행사했잖아요.
예.
대통령실에서. 그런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러면 총선 이후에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수정안을 제시한다는 이런 모습들을 연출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 않지 않습니까? 바로 바로 독소조항 얘기하다가 약간 여지가 있는 듯이 한 그런 태도에서 바로 그냥 그 저 이건 독소 저기는 악법이다라고 규정하고 바로 거부권을 이제 그대로 이제 하,
예.
예, 예.
추진하는 이런 쪽으로 바뀌어 버렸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와 이낙연 전 대표, 뭐 결국 결별 수순이 되는 겁니까?
네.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게 보니까 좀 결과가 좀 아쉽는데요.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이낙연 전 대표는 이미 그 신당을 만들 생각을 굳히고 있었던 거 아니었냐. 그래서 그동안에 명분 쌓기를 하지 않아, 하고 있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이, 아직 두 분이 만나기도 전에 채성 전 시장과 저기 이석현 전 그 의원께서 탈당을 하고 그 이낙연 저 신당으로 합류하겠다 이런 것까지 얘기한 상태에서 만나셨거든요.
예. 신당에 가겠다. 예.
그런데 지금 만나는 전제 조건이 대표가 사퇴하고 통합 비대위를 꾸리자라는 그 요구를 딱 걸고 배수진을 치고 이제 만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우리 그 통합 비대위를 꾸려, 꾸리라는 것은 공천권을 나눠 갖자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이, 저 이재명 대표가 사퇴해야 되는 뚜렷한 명분 자체가 지금 있는지가 의문이거든요. 왜냐하면 어쨌든 지난 강서 보궐선거에서 우리가 압승도 했고 그렇게 인신구속이 목표였던 것에 대해서 영장도 기각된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은 민주당이 오히려 통합과 단결을 통해서 당 혁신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의 폭정과 퇴행에 맞서가지고 총선 승리로 나아가는 것이 지금 해야 될 역할인데 갑자기 사퇴를 저, 대, 저 대표를 사퇴하라고 요구하는 거, 요구하다 보니까 당내에서도 그런 요구나 그, 그런 거에 대해서 명분을 얻지 못하고 같이 하는 의원들조차도 지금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원칙과 상식이라는 의원들도 당내 다양한 그 쓴소리를 하고 저기 혁신을 요구하고 있지만 이낙연 그 저 저 전 대표의 신당과는 또 선을 또 긋는 모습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탈당 카드를 고민하고 있다 뭐 이런 보도도 있는데 아닙니까, 그거는?
지금 뭐 지금 말만 그렇게 무성하게 나오는 거 이원욱 의원은 오히려 신당 안 간다고 명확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그래서 그런 거 관련해서도 지켜볼 문제이지만 그 명분이라는 것이 지금 얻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세력화되거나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영향은 대단히 미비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